네, 어, 복소해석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가 좀 긴데요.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이 뒤에도 있어요. 이렇게. 아, 이 정리 내용부터 한번 볼까요? 이 정리 내용이 보면은 양수 R에 대해서, 그쵸? 어, 이런 영역에서 G, G가 해석적이고, 그러니까는 A라는 점 하나 빼면은 해석적이다, 이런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A로 갈 때 G, G가 존재한다라고 했어요. 존재, 존재하면, 그러면 이제 이게 X는 A가 제거 가능 특이점이다, 이런 얘기예요. 어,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이걸 이해를 해볼 수 있는데, 어, 여기서 이제 줬으니까 당연히 이해할 필요도 없죠. 그냥 이제 사용하면 되는데요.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특이점의 종류 분류를 그냥 바로 적용을 하면 돼요. 특이점은 제거 가능 특이점, 그 다음에 극, 그 다음에 그, 그 뭐라고 하나요? Essential Singularity 세 가지가 있죠. 근원, 본질적 특이점 세 가지가 있죠. 그죠? 근데 본질적 특이점은 일단 bound가 될 수가 없는 게 임의의 그 점 근처에서 임의의 함수값을 다 가집니다. 많아야 두 개 점 빼고, 그 대피카르드 정리에 의해서 많아야 두 개 점 빼고 모든 함수값을 다 가져야 돼요. 굉장히 난폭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. 그 다음에 pole은 당연히 크기가 무한대로 가야 됩니다. bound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bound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남는 게 제거 가능 특이점 하나 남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에프지가 이런 부등식을 만족한대요. 근데 에프일은 일이라고 그랬어요. 우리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한쪽을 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함수로 bound를 시켜야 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양변을 우리가 그 e to g 마이너스 일로 나눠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일 이하죠. 단 언제? e to the g가 일이 아닐 때. 즉 g가 이엔 파이 i가 아닐 때. 이렇게 됩니다. 그런데 이게 바로 뭘 얘기를 해주고 있나요? 이걸 만족하는 점들은 전부 어떤 점들이에요? 이거는 고립점들이죠.
자, 얘들은 다 고립점들이에요. 고립점들인데, 근데 이 근처에서 얘는 지금 bound가 돼 있어요. 유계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앞에 정리에 의해서 어, 앞에 정리 이름이 그 저게 제가 제거 가능 특이점 정리예요. 정리 이름이. 자, 제거 가능 특이점이 된다 이겁니다. 얘네들이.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얘들 다 채웠다라고 해봐요. 결과적으로 다 채우면 우리가 이제 지제트를 이것을 에프지 나누기 e to the z 마이너스 일을 확장한 해석적 함수라고 하면 여전히 지제트가, 왜냐면 z가 일로 갈 때 이거 극한값은 일보다 같거나 작은 거의 극한값은 같거나 작아야 되죠. 크기가. 그쵸? 왜냐하면 일보다 같거나 작다는 집합이 닫힌 집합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수렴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GZ 역시도 일 이하가 됩니다. 임의의 복소수 G에 대해서요. 그러면 이제 리우빌 정리에 의해서 에프지 마이너스 e to the z 마이너스 일은 k를 만족하는 상수 k가 존재하죠. 따라서 에프지는 k 곱하기 e to the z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지금 에프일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우리 일을 대입을 해보겠어요. 그러면 이쪽이 일이고요. 예, 이렇게. 그러니까 에프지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e to the z 마이너스 일이고요. 따라서 f prime 제로는요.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f prime 제로죠. f prime 제로는 이 마이너스 일의 e to the z의 z가 영일 때 값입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